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음식 삼겹살 3단계 먹방 준비했습니다.
와우! 가장 기본이 되는 우리가 아는 삼겹살 갈색 비주얼 1단계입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2단계는 살짝 불그스름한 양념 삼겹살입니다.
오, 매콤해 보입니다.
매콤해 보여요.
그리고 3단계 지옥의 불 삼겹살입니다만 이게 고기라서 그런가 불 냄새는 굉장히 강한데 매운 냄새는 상대적으로 좀 적어요.
2단계 뭐예요? 불맛 3단계인가요?
과연 요 3단계에 오늘 강해진 우리를 꺾을 수 있을지.
저희는 단련됐습니다.
걱정되는데?
자, 이번 3단계 선정 게임은
어? 돼지네요?
갑자기 돼지를.
자, 지정된 거리에서 돼지 인형을 여기 있는 바구니에 넣으시면 1등입니다.
아, 이거 피지컬이네요 또 이거.
그러네.
걱정이 됩니다. 항상 피지컬 게임 할 때마다 <laughs> 내가 꼴찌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자, 이번 선정 게임 순서도 중요합니다.
오케이. 가위바위보? 와야.
오.
가위바위보? 여수자 하면 되겠네.
먼저 해보죠.
그렇죠.
네.
진열이부터.
먼저 하는 게 좋지.
아, 한 방에 들어가면 제일 베스트인데. 근데 이게 몇 번 실패를 할 수밖에 없어.
감을 좀 잡아야 돼요.
어. 헛?
어?
오?
뭐야 이거!
자!
뭐예요?
진열이 1등!
우와! 아니, 야구 선수야 뭐야?
아니, 너무 당황스러워.
갑니다.
가까운 거리가 아닌데?
어.
뭔데?
아.
그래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
이렇게 던져야 되나?
아, 저게 더 나을 수 있지. 어?
아!
아!
아, 여기!
거의 농구.
아!
아!
거의 농구. 어?
아! 아우!
오!
아, 안 돼!
아유, 아니!
아!
와!
아!
아우!
느낌 좋은데요?
와!
아우!
세게! 세게!
자, 이렇게 되면 노랭이가 2등!
2대!
강호이 3등.
아니, 내가 이래서 피지컬 게임 별로 안 하고 싶댔는데.
자, 1등이 진열이 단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뜻하게 일단 1단계로 가보겠습니다.
당연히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2단계.
바로 오징어 게임.
자, 자유롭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와우.
아, 그냥 고기만 먹나요?
그러게. 야, 약간 벌집 삼겹살 같아요. 칼집 이렇게 나 있는 게. 정말 담백한 심플 그 자체 소금구이네요.
딱 봐도 잘 구워진 것 같아요.
칼집을 내놔가지고 고기가 되게 연해요.
영양이 씹힌다.
양념이 그냥 그 고추장양이야. 저야말로 밥이 엄청 땡깁니다.
와, 가오 이미 먹고 있었네.
네.
별로 안 매워 보입니다.
약간 그 닭꼬치 매운 거 먹으면 캡사이신 향 살짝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알싸함이 뒤쪽에 살짝 있어. 지금까지 우리가 상대했던 3단계 중에는 좀 약채 계열인 것 같아.
와.
3단계가 저렇게 안 매울 리가 없는데.
강호이라면 좀 태연하게 저렇게 좀 어떻게든 참으면서 먹을 수 있거든.
나 이거 두 개도 먹을 수 있다? 안
오.
그러면 강호이 빼고 사이드 게임 합시다.
오케이.
그러지 말고.
<laughs> 좋습니다. 사이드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뭐야?
자, 이번 사이드 게임은 텔레파시 게임입니다.
여러 메뉴들이 보여요.
그쵸? 여러분들에게는 총 7가지 메뉴가 적힌 트럼프 카드를 나눠줬습니다.
네.
이제부터 제가 카운트를 셀 때마다 여러분이 내고 싶은 카드를 내시면 됩니다. 카드가 같이 통한 사람끼리 사이드를 드시게 됩니다.
오!
아, 그냥 무조건 겹쳐야 되는구나. 아, 이거
아무도 안 통하면 그 카드는 어떻게 됩니까?
그 카드는 버리게 됩니다.
와, 자칫 잘못하면 하나도 못 먹을 수도 있네.
근데 우린 통할 거야, 분명.
나는 뭐 바로 보자마자 일단 고친 거 있었다.
자, 서로 어떠한 상의도 없이 카드만 보고 앞에 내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난 준비됐어요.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나도.
하나, 둘, 셋!
이거요.
밥.
밥.
우와!
아!
우와!
우와!
세상 또 했어.
첫 느낌은 밥이었어요.
자, 세 명 밥, 일단 밥 킵 해놓으세요.
밥 무조건 있어야 돼.
밥킵.
자, 두 번째.
내가 먹고 싶은 것도 중요한데 애들이 뭘 낼지도 중요하네.
그렇긴 하네. 난 높은 확률로 너에게 이걸 냈을 거라 생각한다.
이거
자, 하나, 둘, 셋!
쌈이지, 쌈이지, 쌈.
마늘.
된장찌개!
아! 탈락! 다 탈락! <laughs>
망했다.
아니 이거 다 꼬였는데?
아, 이러면 우리 다 꼬였는데.
얘네들 뭐 할라나?
자, 됐죠? 하나, 둘, 셋!
자, 김치!
김치!
계란찜,
자, 김치!
김치!
계란찜, 안 돼!
아, 자,
김치!
김치 아닌 계란찜이었거든.
진렬이와 노랭이는 김치.
예.
야, 그럼 내 김치는 이제 그냥 엉망이잖아.
우리 이제 겹치는 거 없다 거의.
큰일이네.
와 진짜 운에 맡겨야 돼.
그냥 확률적으로 간다.
자, 하나, 둘, 셋!
아이, 감자, 감자, 감자.
감자! 버섯! 감자! 버섯!
오케이!
오, 좋아요. 하나, 둘, 셋!
쌈에다 마늘이지.
계란찜! 계란찜!
아, 네! 이번에도 다 탈락!
아!
망했어요.
여기까지군요.
아, 셋!
마늘!
된장찌개.
아우!
아으!
아우! 저는 일단 밥이랑 감자 버섯구이.
밥, 김치.
이게 밥, 김치, 감자.
노랭이랑 딱 통했네요. 예.
네.
자, 여러분들에게 각자 맞는 사이드를 나눠드렸습니다.
와우, 푸짐해졌다.
아까 노래를 부르던 밥이 생겼네요.
드디어 와, 이걸 노리고 있었어.
아, 이게 꾸준히 쌓이는 것 같아. 매운맛이 처음에는 괜찮거든? 근데 목 뒤쪽 구멍에서부터 계속 매운맛이 꾸준히 혀를 감싸는 뱀 같은 겁니다.
실제로 강호이 진짜 얼굴 좀 조금씩 붉어지고 있어.
그러네.
특이하게 김치가 대파 김치야.
그러게. 대파기 파김치를. 이야. 야, 아이고, 묵은지다 거의.
나도 대파 김치랑.
와, 이거 최고다.
아우 새콤해. 이럴 때 밥을.
이거 밥.
아, 왜 그래, 왜 그래?
아우, 이거 좀 독특한 3단계다. 그러니까 임팩트 자체는 적은데 이 혀가 얼얼한 게 계속 생기네.
아, 3단계 안 걸리고 싶다. 너무 맛있는데.
좀 다른 의미로 무섭네 저거.
아, 약간 이건 나중에 좀 약간 배아야 할 수 있어요.
아, 그냥 네가 아픈 김에 다 아프면 안 돼.
와, 와, 너무 맛있어.
와, 와.
고통은 나누자. 고통은 나누자. 다음 돼지 무조건 넣어버리겠습니다. 오늘 참을 수 있어.
아까 같은 기적은 이제 힘들 텐데. 아, 나도 걱정이 되네.
선생님 딴 거 하자.
자, 이번 단계 선적 게임도 동일합니다.
아유, 똑같은 거네.
아,
나쁘지 않은데.
자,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와,
나 또 2등.
자, 노랭이 1등, 강호 2등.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와, 이거 럭키 스트라이크가 있어.
아,
저 두 개만.
오,
오, 괜찮은데요?
저는 아까의 그 전법을 고수해 보겠습니다.
핫, 우와.
이야.
아니 이게
자, 진열이 일단 1등.
아, 네가 잘하는 거네.
와.
아,
아!
안 돼!
아,
아, 점점 빗나간다.
아, 데미지.
아, 이거 대상.
아, 데미지.
내 돼지한테 맞았다.
아, 대상을 입었어.
아! 아!
아, 힘이 빠졌어요. 아, 힘이 빠졌어요.
오! 아! 들어가라!
아,
와. 어?
어떻게 여러분 거리 좀 좁혀드려요? 자존심 상하게?
아니야.
<laughs>
이번만큼은. 갱.
아, 이렇게 넣어야 되네.
과감하게 내리꽂아.
불안해. 자, 노래 2등! 자, 상처뿐인 3등.
너무 아파.
마음의 상처까지.
위에도 아프고 밑에도 아프고. 너무 아파.
마음도 아파요 지금.
자, 1등 진렬이 단계 설정해 주시죠.
아, 파격 혜택 1단계를 맛봤으니 전 2단계로 한번.
아, 방해했잖아.
우와.
강호이가 저렇게 아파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 자, 3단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아, 진짜로?
우와! 와, 진짜로.
아, 네.
무릎이 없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와.
오.
뭐야. 대화합의 현장.
돼지 동지 아닙니까?
아, 전우애가 생겼네.
자, 단계대로 자리를 착석했습니다.
와, 이것이 2단계.
그래도 사이드는 계승이 되었네요.
<laughs> 개성됐어.
각자의 사이드는 계속 드시기 바랍니다.
아, 좋아요.
사상 최초로 3단계를 자진해서 간.
그러니까 아까 그 멘트로는 아픈 김에 그냥 더 아파라 이렇게 했었는데,
와, 그러니까. 나 1단계 갈 줄 알았거든, 진짜로.
근데 오늘이야말로 한번 3단계 자신도전 해볼만 한 것 같아요.
츤데레.
업적 하나 남기면 얼마나 좋습니까?
업적작.
<laughs>
쌈장이 좀 마려울 수는 있어.
그리고 감자하고 버섯이 좀 짭조름해서 그래도 나름 밸런스는 괜찮아요. 물론 김치가 있었다면 더 최고였겠지.
텔레파시가 통했어야 되는데 아무도 당신과 텔레파시가 통하지 않았네.
오!
종종 그래?
까비. 와, 부드럽게 뭔가 매콤하다. 업적 노래.
먹어보겠습니다. 2단계랑 비교해서 얼마나 차이 날지.
맛도 어떨지.
2단계는 고추장 맛인데 3단계는 캡사이신 맛이네요.
노랭이 넣자마자 반응이 오네 얼굴에서.
야, 안 매운 게 아니네?
<laughs> 목 빨개! 속아가지고 목 빨개!
에, 아니 나 속이진 않았어. 나 속이진 않았어. 그냥 비교적 약하고 지속되게 했다고 얘기했잖아. 난 지금도 고통받고 있어.
강호이가 말만 그렇게 하고 안 매워하길래 별로 안 매운 줄 알았구만.
맞아. 얼굴이 되게 평온했거든, 얼굴이.
아니야.
자, 잘 먹고 있는 당신들을 위해서 음료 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냉장고 앞에는 총 3개 탄산음료가 있습니다.
예.
네.
이 중 2개는 제가 세차게 흔든 음료고 나머지 하나는 그냥 보통의 음료수입니다.
심플하네.
와, 탄산을 흔들었다고?
아유, 얼굴이 막.
두 명은 열자마자 터지겠네.
자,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가위바위보요?
아이, 응. 야, 이건 잘해.
자, 먼저 와보죠, 그럼.
가위바위보.
와우.
혹은 3분의 1.
노랭이에게 정중앙 잠시만. 안에서 무슨 소리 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부풀었지?
자, 한 번에 하나, 둘, 셋, 책!
오!
와! 뭐야? 아, 뭐야? 어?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아니, 너, 두 개 분명히 흔들었는데.
흔들었는데 깔아앉았나 봐.
시간 지나서 깔아앉았나 보다.
아니, 따지도 않았는데.
직전에 흔들었어요.
자, 다시는 이런 게임 하지 않겠습니다. 자,
딱 짜고 표정.
자, 돌아가시죠.
잘 가겠습니다.
돌아가시죠. 바보라니. 맛있습니까? 탄산이랑 먹으니까?
예.
너무 좋아요.
짠! 짠! 했구나 아까. 자, 드세요.
아, 했잖아. 우리 아까 짠 다 했는데 바보.
자, 여러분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와!
자, 우리 고기 다 먹고 나면 시원한 냉면 먹지 않습니까?
아!
냉면 걸고 게임 한 판 하시죠.
우와! 오케이! 저랑 게임 한 판 하시죠.
자, 이번 냉면을 걸고 할 게임은 바로 돼지고기 부위 돌아가면서 말하기입니다.
아, 나 이런 거 자신 없어요.
What the Samuel.
자, 이것도 순서가 중요하겠네요.
가위바위보. 요렇게 하자, 이렇게.
오케이, 나.
네.
자, 강호이부터.
삼겹살,
항정살,
등심,
안심,
가브리살,
앞다리살,
뒷다리살,
오겹살,
둔살.
뭐라고? 엉덩이 쪽인데
튼살 아니야 뭐.
둔살? 없습니다. 땡!
아, 헬스냐고.
3, 2,
목살,
가브리살 아니다.
했습니다. 땡!
이야!
갈매기살.
1등 강호이!
아, 이거 약간 거저먹었다.
자, 냉면.
이야.
와, 맛있겠다. 와, 저건 디저트야.
와, 강호. 이 냉면의 첫 입은 솔직히 내가 노랭이한테 한번 양보해야 돼.
아, 은혜 갚은 강호이.
어!
응.
아, 먹어도 되나?
한 입만.
괜찮네. 와, 아, 맛있겠다.
와, 맛 어때? 맛 어때?
새콤해, 새콤해. 거의 뼈랑 냉면이야.
삼겹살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삼채.
이 냉면이 애초에 이런 정도로 먹으라고 나온 것 같아.
아.
국물이랑 면이랑 궁합이 너무 좋아요.
오.
아, 근데 오늘 3단계 좀 다들 진짜 좀 많이 평탄하네요 오늘.
간만에 좀 괜찮은 3단계였어.
저 얼굴 보시면은 알 겁니다. 원래 엄청 매우면 빨개지잖아요.
처음에 좀 빨개져.
그러네. 살짝 돌아왔네요 처음보다.
지금 좀 지나치게 창백해지지 않았어?
그걸 넘어섰나요 설마?
아닌가? 너무 창백해진 것 같은데 지금.
요번 새해가 이렇게 무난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무탈한 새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입니다.
뱀의 해처럼 길게 길게.
올해는 무슨 뱀이야?
푸른 뱀의 해래요. 푸른 뱀의 해.
푸른 뱀의 해.
아, 청룡 다음은 청뱀이야.
그렇대요.
우리 중에 뱀띠는 없지 근데. 아, 우리 다 동갑이구나. 바보.
당했다.
아, 바보한테 바보란 말 듣다니. 바보에게 바보가.
당했다.